안녕하세요. 저는 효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4박 5일로 내일 여행을 가가지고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엄마가 이불을 여행 갈 때 챙기지 말라는데 오늘 몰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누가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그건 저희 동생입니다. 또입니다. 말 부른다고 했어. 역시 말을 너무 잘 먹어. 말 부른다. 말 부를 거예요. 일단은 잡고 맞았고 뒤집은 다음에 따단. 자, 그리고 이제 여행 가서 찍을 포켓몬 카드 수제팩 2탄 만들어 볼 건데 그거 재료 좀 챙겨야겠어요. 말 부른다 했어. 자, 일단 이거 챙겨두고 일단은 필통 자, 스파이더맨 출동. 오, 가위도 있어. 좋았어. 자, 일단은 연필을 여기다가 꽂아야겠다. 내일은 평화. 아! 손이 안 나죠. 나 죽을 뻔했다, 진짜. 지금 가위 있잖아, 가위. 가위. 아, 진짜 죽을 뻔했네. 와, 이게 세로로 돼서만 난 진짜 난 죽었었다. 와. 자, 일단은 가위 여기다가 제자리에다가 놓고, 일단은 그 다음에 이제 연필 두 개만 더 챙겨줄게요. 뿌려질 수 있으니까. 거기에서 포켓몬 그림 그리고. 이제 지우개. 지우개 어디지? 쿠키란. 쿠키를 아닌데. 어우, 깜짝아. 테이프. 아, 근데 제일 곤란한 게 지금 제일 곤란한 게 흑백으로 포켓몬 카드 흑백을 만들지 그걸 해야 되는데 일단은 종이도 챙겨야 되고. 와, 안 넣어져, 테이프. 테이프는 따로 챙기겠어. 자, 일단은 포켓몬 카드 흑백으로 만들게. 뭐야? 잠깐만. 깜짝. 두 칸 더 있는 줄 알아. 하고, 아, 여기다가 종이 좀 하나 넣어야겠다. 한 장. 그림 그릴 거 한 장.
그냥 한 장. 접어가지고 한번. 와, 벌써 6분 됐어. 딱 8분까지만 찍어야겠다. 딱 8분 정도까지만 찍을게요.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. 55분 35초까지 찍을 수 있으니까. 자, 일단은 끌게요. 일단 공간 확보해. 근데 오늘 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여수 가가지고 5시간, 6시간 걸려가지고 한 12시에 출발해가지고 그 정도면 내일이네. 입을 누르고 뭐지? 핸드폰 충전기는 엄마 거 쓰면 되고 인형 하나 챙겨야겠어. 잠깐만요. 가져올게요. 어, 뭐야? 나 뭐지? 내 얼굴 왜 이래졌어? 뭐야? 나 맞나? 잠깐만. 내가 왜 인형 된 거지? 이거 내가 애착 인형인데? 내가 애착 인형으로 변해버렸어. 유튜브는 이제 그만. 미안합니다. 유튜브 접겠습니다. 어! 안 접겠습니다. 이거 넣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안 나죠? 아, 필통을 찍혔어. 아, 무슨 가방이 배낭이 됐어. 자, 일단 하고. 여기에 일단 핸드폰 챙기고, 그 정도 챙겨야겠어. 자, 오늘은 가방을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